옛날 어느 마을에 할머니 한 분이 손녀 셋을 데리고 살았어요. 할머니는 가난한 살림에 손녀들을 키우느라 나무집 일을 했지요. 혜순아, 달순아, 별순아, 바깥날이 추우니 집 안에서만 놀아야 한다. 할머니 얼른 다녀오마. 할머니, 깜깜해지면 무서워요. 해지기 전에 빨리 돌아오셔야 해요. 아, 그럼 내 강아지들, 아이고 이쁜 것. 집 잘 보고 있어라. 어느덧 아이들은 무럭무럭 자라 시집갈 나이가 되었어요. 혜순이와 달순이는 부잣집으로 시집을 갔지만 별순이는 산 너머 가난한 선비의 집으로 시집을 갔어요. 이젠 할머니도 늙고 병든 몸이 되었지요. 아휴, 시집간 지 삼 년이 되어도 소식이 없으니 궁금해서 어쩐다. 그날 할머니는 손녀들을 찾아 나서기로 했어요. 제일 먼저 찾아간 곳은 혜순이네 집이었지요. 할머니, 어서 오세요. 아, 그런데 이렇게 추운데 웬일이셔요? 혜순아, 아, 내가 보고 싶어서 못 견디겠더라. 아, 그래서 왔어. 할머니가 오신 지 며칠 지난 밤 혜순이와 혜순이 남편의 이야기 소리가 들리는 게 아니겠어요? 아니, 저 노인네는 왜 아직 안 가고 있는 거요? 글쎄 말이에요. 꼭 가시겠지요. 다음날 할머니는 서둘러 달순의 집으로 떠났지요. 에이, 저리 꺼지. 거지 할망구가. 여보시오, 아 여보시오, 여기가. 으이, 저리 비키라니까.
아, 아니에요. 난 이 집 주인, 아, 이 집 안주인 달순이 할미라오. 그때 안에서 한복을 곱게 차려입은 달순이가 사뿐사뿐 걸어 나왔어요. 오, 달순아, 할미가 왔어. 할미가. 에이, 할머니, 그 꼴이 뭐예요? 옷이려면 옷이라도 좀 빨아 입고 오시든가. 에휴, 그지같이. 아휴, 창피해. 누가 보기 전에 빨리 들어오세요. 아, 아, 아니다. 널 봤으니 이젠 가야지. 잘 있거라. 달순이 집을 나온 할머니의 얼굴에는 주먹만한 눈물이 뚝뚝 흘렀지요. 할머니는 별순이 집을 가기 위해 산 고갯마루까지 올라갔어요. 날은 어두워지고 매일이 춥고 눈은 많이 오는지 할머니는 눈 쌓인 고갯길에서 쓰러지고 대굴대굴 구르기도 하다가 별순이 집이 보이는 고갯길에 닿았어요. 별순아, 별순아, 할미가 왔다. 할미가 왔어. 너무 지치고 굶주린 할머니는 그만 쓰러지고 말았어요. 별순아, 별순아, 할미가 왔어. 별순이는 꿈속에서 들려오는 할머니의 목소리에 깜짝 놀라 일어나 고갯길로 가보았어요. 아니, 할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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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일어나세요, 할머니. <laughs> 별순이 부부는 언덕이 양지바른 곳에 할머니 무덤을 만들어 드렸지요. 봄이 되자 할머니 무덤에선 꽃술이 하얗고 허리를 잔뜩 구부린 이름 모를 꽃이 피었어요. 그 후로 사람들은 이름 모를 꽃을 할미꽃이라 불렀답니다.